다 그 전등 한 개로 나머지 전열, 화장실, 주방, 물기 있는 그 쓰는데 전열이 이제 화장실 용입니다. 그래갖고 지금 실내기는 일부러 꺼놨고요. 여기 이렇게 다 예.
에어컨. 네.
예.
전열.
이 밑에가 이제 그 통신단자, 예, 4번, 예.
통신단자. 네.
예. 전화 TV에 관련된 시설물들이 여기 다 있는 것 같아요. 써보지는 않을게요. 저희 그 전등 여기는 이제 이 등 자체는 일단 요게 센서입니다. 센서 별치형입니다. 그러니까는 이게 센서 역할을 하는 거고 요거에서 등이 작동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센서 이름이 정확하게 과장님. 별 센서.
일단 센서라고 하시면 됩니다. 예, 현관 센서.
네. 네.
그다음에 현관 센서에 의해서 작동하는 등기구.
현관 센서 등, 센서 등.
네.
네네.
그리고 저희 그 세대 등은 다 LED로 지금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우와.
대신에 그 오해하시는 분들이 이제 입주자분들이 저희 램프 타입이라고 있어요.
네.
램프도 LED 램프.
램프,
아.
전구 타입이지만 그걸 이제 LED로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어,
네, LED.
있더라고요. 그것도 다 all LED라고 보시면
램프 타입이라고
네.
예.
LED.
네.
예, 그래서
멋있다.
뭐 이런 것도 다 저희 기준으로 다 LED로 지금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네. 네. 발코니 2에 있는 것도 있어요?
네,
다
예.
다
전실이 LED.
대신 그 자체가 이제 이런 건 평판이지만 평판
다.
어,
타입이라고 하지만 그 발코니나 이런 데는 램프, LED 램프라고
예, 예.
LED 램프.
보시면 된다고
램프로 된.
LED 램프.
이거는 왜 LED가 아니에요? 전구네 그러면 이제 네,
예, 그렇죠. LED 램프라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코니 원숭이.
돼 있거든요. 이 스위치 네트워크 스위치라고 해가지고 이걸로 이제 어차피 전등 on off가 되고 제가 오늘 아니면 내일 중에 안방 리모컨만 제가 지급을 해드릴 겁니다.
네. 네.
아, 예. 전등만 on off 할 수 있는 안방 리모컨을 제가 하나씩 지급을 할 겁니다.
네네.
그래서 전등 스위치는 단순히 그냥 전등 on off하는 기능이고 콘센트 여기 대기전력 차단 콘센트.
네. 네.
예, 저희가 이제 콘센트가 두 개가 실마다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갖고
네.
길게 눌러주시면 불이 들어오면 자동 차단이 된다는 겁니다. 예.
예.
예, 이게 자동 차단이 됐다는 표시고 다시
네. 한 3초 정도 눌러야 3초 넘게 눌러, 지금.
맞아, 꺼졌네요. 다시.
예.
예. 예, 이게 차단이 됐다는, 예, 다시 3초를 눌러주시면, 아, 네, 해제되고, 예.
예. 차단. 네네네. 해제되고, 예.
요거는,
그게 그 터치가 좀 아니, 대기는 잘 안 되더라.
네.
이게 불이
해제?
예, 예, 차단입니다.
들어오면 차단이죠? 네네.
불 들어오면
이거는 보일러.
아까 보일러.
예, 이거 보일러입니다.
이렇더네.
이거 다시 해제, 전체,
네네.
예.
전체 들어온 거.
예, 이렇게 해제.
예, 예, 예.
전원 차단. 예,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네네. 모드는 이거 그냥 모드 이거 설정하는 거예요?
모드는 이건 솔직히 입주자들이
네.
손대지 말라고.
이게 자동 차단하는 기능을 설정해 놓는 건데 여기 와트수가 표시가 돼 있는데 요거는 설명서 보시면은 이거 따로 매니저분들께서 설명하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네네. 아, 네.
이거는 만약에 업체 문의라든가, 예, 이 와트수를 설정해 놓고 자동 차단 버튼을 누르면 그 와트수 이하로 됐을 때 3분 이하 뭐 지속되면 자동으로 차단이 되는, 예, 자동 차단 설정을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예, 그냥. 예, 예. 예, 예. 네네. 네, 자동 차단. 예.
과장님 콘센트 one two가 one four 아니면 one two예요?
아, 이거 빨래 건조대 이거
One, one.
빨래 건조대.
아, one, two라고요?
따로 업체가 왔어요. 예.
이게? One, two? 아, 이게 one.
무조건 오른쪽 one.
이게 two? 아,
이거 나중에 우리가 테스트 한번 해보자.
예, 한번
one, two.
예, 예.
여기도 마찬가지고 다 2회로, 그러니까 전등은 2회로로 되어 있습니다.
예. 네네.
저거랑 해, 그 다음에 마지막에 펜 표시해가지고 예, 들어옵니다.
네. 네, 들어와요.
예, 예. 각 실별로 스위치는 다 있고요. 예, 저희가
네네. 아니, 불이 지금
예,
이 콘센트야 30cm 이렇게 켜놓고만 쓰고 이건 놔두라고 이 말이지?
네. 네네.
예, 스위치가 지금 3회로로 되어 있거든요.
네네. 세 개 정도. 예, 3회로 주방. 주방은 3회로.
예.
3회로.
그러면 우리가 이 상태로 써야 돼.
안 터지니까 영원히.
그러면 우리가 평상시 쓰는 이게 대기 여기다가 코드에 꽂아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어르신들은 그냥 이대로 놓고 살라고 해.
이게 대기 그거 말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대기만 했다고 하면 되겠네.
젊은 사람들은 상관이 없는데.
알았지?
또 아까 말씀드린 이것도 LED 램프로 들어오는
예. 예,
LG 램프.
예. 예.
벽부등.
뭐야?
이런 등을 매립등이라고 그러나요, 과장님?
예, 매립등이라 다운라이트 매립등, 예, 벽부등.
예, 저건 벽부등.
예.
예.
벽부등, 매립등. 아, 아니, 매립등이고 매립등인가 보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여기 세탁실에 옵션 세대 보셨겠지만 다 일률적으로 두 개씩 해놨습니다.
아까 모두에 들어가가지고
예.
아, 두 개씩 이렇게.
예, 예.
예, 예, 편하네.
하나는 세탁기, 하나는 뭐 건조기용으로 이제 좌우로 다 해놓은 거고.
건조기. 예, 예, 예.
이것도 그 리빙 가이드에 아마 표시가 다 돼 있어서 제가 따로 설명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거는 명칭들이 다 있기 때문에 예, 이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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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내 책자에 다 있기 때문에 예, on off 할 수 있게끔
네네네. 네. 예, 있어. 안내 책자에.
테라스 벽부등.
벽부등
예, 벽부등
벽부등
스위치.
예.
스위치.
벽부등, 벽에 붙어있는 스위치.
벽부등, 아, 스위치.
네.
테라스 벽부등 스위치.
어? 이게 자 스위치가.
밖에 가면요, 켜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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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예, 요거.
아, 이게 벽부등이야.
예, 벽부등.
예.
예.
좋겠다. 뭐라도 해야지 이제 여기다가.
그지?
언니 근데
그러니까요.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
저기 화재 감지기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 있고요.
아, 화재 감지기.
이게 뭐 화재가 감지가 되면 방재실에서 불려가지고 다 이쪽에 화재 감지기가 다 설치가 돼 있고요.
아. 각실 그러면 화재 감지는 각실, 뭐 실외기실, 발온, 발도 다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다 있습니다.
예.
화장실 빼고. 예, 화장실 빼고.
예. 욕실 빼고, 욕실 one two 빼고요.
예, 예, 예.
네.
저거는 이제 스피커.
네, 스피커.
응.
예. 비상 스피커, 뭐, 단지 관리 사무실에서, 예, 이게 스피커.
네.
이게 스피커예요, 여러분.
감지기입니다. 예.
이거
관리사무소에서 안내받.
예?
무슨 감지기죠 이거는?
이건 화재 감지기요.
화재 감지.
저희가 하는 화재 감지기고, 예.
동태감지 가스
저거는 이제 아마 가스 감지기,
저는 가스 감지기.
가스 감지기.
예, 예.
예.
설비에서 단독적으로 설치했던 가스 감지기.
예. 스피커. 예. 여기 시크하네.
그리고 식탁 등은 이것 좀 한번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게, 저희가 일부러 와이어 조종이,
네.
올려놓은 거죠?
예, 조종이 가능한데 저희가 안 내려놓고 입주자분들이 조종,
내려가게끔.
걸리니까 올려놓은 거구나.
예, 요 와이어를 풀러서 조종이 가능하게끔 저희가 좀 말아놓은 거예요.
이게 완성품이야?
예, 예.
응, 이게 내려서 우리 딸 수 있게끔 돼 있대요.
아, 이게 완성품이야?
조절을 저희가 일부러 해놓지 않기 때문에.
네.
그치, 놀랬지.
나 놀랬어.
왜?
나는 뭐가 더 나온 줄 알았어.
저 옆에 전선 어떡할 거니?
<laughs>
아니 그러면 식탁등 이게 다 설치 완이에요?
예, 예, 예.
네.
없어.
이게 내리면 괜찮은데 지금 말아놔서 여기 선도 그렇고.
어. 식탁등 되게 약해 보인다.
예.
아니 어쩔 거니 이거 꼴보기 싫어서.
예.
이거 안 약해요.
예.
거예요.
아니.